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면 한번 아멘 하십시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살아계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어떻게 하든지 우리에게 주님의 그 복, 주님의 소망, 주님의 생명, 주님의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불철주야 우리를 위해 간절히 소원하시고 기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으십니까? 이 세상의 가장 귀한 축복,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신 가장 놀라운 축복은 바로 우리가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이보다도 더 큰 축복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복, 복 많은 말을 하지만 정말 이 세상에 복이라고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말해도 정말 정말 내 가운데 성령님이 계시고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순간마다 순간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보이지도 않고 만질 수도 없는 그 성령님, 그런데 그 성령님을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네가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라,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분명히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는 잘 몰랐는데, 아니 성령님이 진짜 나를 인도하시는가, 나를 축복하시는가, 나를 이끌어 주시는가, 좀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깊이 꼭 이 말씀을 간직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지난 금요일 날 몇 년이 됐나요? 지금 벌써 수년 동안을 우리 학생들이 캠프를 하지 못했습니다. Salvation 하면 Salvation Army 그러면 여러분 청소년 캠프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 구세군은 어디든지 그 지역마다 청소년들을 위한 구세군 캠프장이 있습니다. 그 캠프장은 어느 교회, 어느 교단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이 되면 하여튼 6월 말부터 8월 말까지는 매주 어린아이들로 막 그냥 미어 터집니다.
교회에서 오는 어린아이도 있는가 하면 또한 세상에 불우한 가정에서 돈이 없어서, 여러분 캠프장 한 주간 지내는데 얼마나 드는지 아십니까? 최소한 500불 가까이 들어야 됩니다. 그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런데 구세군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대어서 이 커뮤니티의 어린 학생들을 모아가지고 매주마다 다른 학생들을 불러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월요일 날 들어와서 토요일 날 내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 또 받아가지고 또 보내고, 그러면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구세군의 여름 캠프를 하는 아이들이 매년 수천 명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그 일을 말이죠, 몇 년 동안을 못했어요. 구세군 캠프장에 아무도 갈 수 없었어요. 출입 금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오래간만에 팬데믹이 생기고는 처음으로 우리 이 어린이 학생들 유스 캠프가 열린 것입니다. 대단한 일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적 같은 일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가는데 제게 공문이 왔습니다. 올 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코로나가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검사를 확실히 하고 나는 코로나하고 관계없다고 하는 증서를 가진 사람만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그래서 저기 어디 가가지고 또 가서 이 검사하는데 검사를 했습니다. 저는 그 장소에서 결과를 주는 줄 알았더니 안 된대요. 또 며칠 기다려야 된대. 그리고 기다리다가 결과가 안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또 그 길 올라갔지 않습니까? 캠프장에 갔더니, 내가 검사를 했는데 아무 지장은 없는데, 열도 없고 아무 심텀도 없는데, 아마 오늘 오후쯤 이제 조금 있으면 나한테 텍스트로 보낸다 했으니까 올 거라고 그랬더니 안 됩니다. 그래. 얼마나 철저한지 말입니다. <laughs> 무슨 철통 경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사관이고, 그런데 그래도 안 된대. 그 자리에서 다시 즉석으로 검사하는 그 툴이 또 있더라고요. 또 제가 또 이 콧구멍을 후볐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몇십 분을 기다려가지고서 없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캠프 참석하는 아이들이 전부 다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아이들이 한 교회에서 10명이 왔습니다. 근데 다 괜찮았는데, 아니 세상에 거기 와서 또 검사를 했는데 한 명이 양성이 나왔어. 그럼 어떻게 되죠? 그 왔던 10 아이들 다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세상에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철저하게 방역을 해가지고서 이제 캠프를 시작하는데 참 또 놀라워요. 제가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캠프 스태프들이요, 아침에 밥을 먹는데 아이들이 왔습니다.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검사를 합니다. 온도를 다 재고, 그리고 그 앞에서 손을 다 씻습니다. 비누로 손을 다 씻게 하고, 식당으로 또 들어가지, 식당 입구에 그 뭐죠? 손 닦는 거 있잖아요. 뭐라 그럽니까? Sanitizer입니까? 그걸로 또 손을 닦아요. 그래가지고는 음식을 픽업해가지고 거기서 먹느냐? 그게 아니에요. 음식만 픽업해가지고 또 바깥에 와서 바깥 테이블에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무슨 교도소에서 뭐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수용소에서 뭐 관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매 끼니 때마다 다 그렇게 합니다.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야, 이거 어린이 여름 캠프 하는데도 이 정도로 방역을 지키고 검사를 하면, 만약에 여러분 때가 되어서 우리가 천국 가게 될 때 천국 문 앞에서 우리를 어떻게 검사할까? 와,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저는 그동안 저도 그래 생각했습니다. 아이고, 이 정도로 내가 하나님 믿고 그래도 목회자로 지금까지 지내고 했는데 나를 검사할 사람이 누가 있겠나? 오사관 수고했네, 착하고 충성된 종은 이리 오시게, 뭐 이러겠지 생각했는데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아니요, 얄짤 없습니다. 검사할 겁니다. 어떻게 검사할까요? 저는요, 제 신분증에다가, 그분들이 캠프에서 어떻게 검사하냐면 신분증을 앞에다 두고 제가 키스로 검사했는데 음성이라고 하는 증명서 있잖아요. 뭐 그런 막대가 있더라고요. 표시나는 게. 그거를 제 신분증에다가 대고 사진을 찍어서 증명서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야만 제가 캠프장에 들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천국 들어갈 때는 무슨 증명을 가지고 들어갈까요? 한 가지 봅니다. 거기서 많은 걸 볼 수 없잖아요. 한 가지 보는 거 있습니다. 그것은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시는가? 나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는가? 그것 하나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 무시하지 마십시오.
보이지도 않고 만지지도 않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요, 하나님은 두려워해요. 아, 예수님은 아이고 예수님 그래요. 그런데 성령님은 있으나 마나, 아유 뭐 그냥 있든지 말든지 뭐 그거 나하고 무슨 큰 상관이 있을까? 누가 알겠나? 보이지도 않는데 누가 내가 성령님과 동행하고 있는지 안 하는지 그걸 누가 알겠느냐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성령님을 속일 때가 많아요. 성령님께서 이것이 옳다, 이것이 귀한 일이다, 이것이 내가 원하는 일이다 했는데도 우리는 언제나 내가 원하는 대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무서운 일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만약에 내가 성령님을, 성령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성령 하나님을 내 마음속에 정말 그 하나님으로 대우하지 않고 무시하게 되면 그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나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관계없는 자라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성령이 내 심령, 내 삶 속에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 길을 만드시기 원해서 예수님이 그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면서 그 고초를 당하셨어요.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이유가 바로 뭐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청산하고 우리 심령 속, 우리 삶 속에 있는 모든 죄악의 그 먹구름을 다 치워버리고 난 다음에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누가 오세요? 성령님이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삼위일체 동등하신 분이신데, 여러분, 하나님이 뿌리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나무 줄기이시고, 그렇다면 성령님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나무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열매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뿌리도 그 나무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령님하고는 긴가민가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다 속는 것입니다. 다 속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인지를 어떻게 아느냐?
오직 한 가지, 내 심령 속에 성령님이 계시는 것을 보고 아는 것입니다. 제가 옛날 국민학교 때에 보면 왜 이 글자에다가 초를 가지고 그림을 그릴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 그냥 보면 아무 표시가 안 나요. 근데 그걸 어떻게 하죠? 뭐 어떻게 해서 뭘 거기다가 무슨 색칠을 했던지 뭐 물에 담그었던지 뭘 어떻게 하니까 전혀 보이지 않는 글씨가요, 쫙 글씨가 드러나는 거 있잖아요. 엑스레이를 탁 찍으면 우리 속에 보이지 않는 뼈다구가 쫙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도 아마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보게 되면 내 속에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자인지 아닌지를 하나님께서 그대로 보시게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주님 앞에 나가실 때에 정말 주님이 우리를 보면서 환하게 웃으면서 잘 왔다, 잘 왔다, 정말 주님이 반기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갔는데 주님께서 가만히 자꾸 보는 거예요. 눈이 좀 어두우셔서 그런지 세상에 주님이 또 안경을 이렇게 쓰시더니 자세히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 속에 아무리 봐도 성령님이 계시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너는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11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렇게 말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분이 누구라고요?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죽을 몸도 앞으로 살리실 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그 성령님을 안 보인다고요? 원래 하나님은 안 보여요. 만질 수 없다고요. 그래서 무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너무 끔찍한 말씀이에요. 너무 무서운 말씀이에요. 읽기조차, 이걸 본문으로 읽기조차 제가 많이 망설였어요. 여러분이 이 본문을 읽는 순간, 오늘 은혜 받기는 걸렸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 죽는 본문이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요?
아니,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기 위해서 자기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았어요. 땅을 다 팔았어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분이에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걸 드리기 전에 부부지간에 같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보, 그래도 우리도 좀 가진 게 있어야지. 그러면서 상의를 하다가, 그러면 우리가 반만 드립시다. 이래가지고 아마 얼마를 남겨두고 드렸는가 봐요. 괜찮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했으면 성령님께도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죠. 성령님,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 믿음이 여기까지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만큼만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하나님께 헌금하면서 베드로 사도에게 와서 말하기를, 이게 너희 가진 것, 네가 내려고 하는 그 모든 것의 전부냐 그랬는데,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마음속에 생각했습니다. 누가 알겠나? 그러면서 그냥 입술로 말로, 예, 이것이 전부입니다. 내가 기쁨으로 내 모든 전 재산을 내가 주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하고 드렸단 말이죠. 그것만 해도 얼마나 귀한 겁니까, 여러분? 장한 거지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성령을 속인 것은 너무나 악한 죄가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것도 얼마나 귀한 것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심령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고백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속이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을 속일 수 있겠어요? 어떻게 성령님을 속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만약에 정말 이렇게 성령을 속인 사람이 이렇게 죽는다면 저도 이미 죽었어야 합니다. 아마 이 세상에 수많은 교인들인 그 중에서 반 이상은 다 죽었을 것입니다. 아니, 반은 무슨 반입니까? 전부가 이미 하나님 심판하시기 전에 다 죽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준을 말씀해 주는 거죠. 너희가 성령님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님은 하나님이시다. 성령님 마음속에 기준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 앞에 거짓이 없이 솔직한 마음으로, 내가 죄인이면 죄인으로, 내가 죄 없으면 죄 없는 것으로, 하나님 내 모양이 이렇습니다 하고 주님께 내 모습을 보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주님을 소홀히 여기는 거예요. 경시하는 거예요. 가벼이 여기는 거예요.
그 성령님을 그렇게 대하면 죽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성령님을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된다. 눈에 안 보인다고요. 당장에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성령님은 모르실 거라고요. 성령을 속여서도 무시해서도 가벼이 여겨서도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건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말했죠. 거짓 선지자, 거짓 믿음을 어떻게 아느냐? 그 열매를 보고 안다 하는 말씀 중에는 이런 뜻도 있어요. 신앙의 열매가 뭐지요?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를 보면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말하는 것, 행하는 것을 보면 정말 그 사람이 성령님을 귀히 여기는 사람인지, 성령님을 무서워하는 사람인지, 정말 하나님 앞에 성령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그렇구나, 성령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는 마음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고 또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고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성령님을 이렇게 쉽게 속이는 자가 되면 내게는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죽은 자입니다. 아나니아가 성령님을 속였다고 하는 사실이 베드로로 인해서 드러나게 되는 그 순간 혼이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나니아를 장사하고 왔습니다. 장사하고 돌아온 바로 그때의 아내 삽비라가 돌아왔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삽비라야, 네가 헌금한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고자 했던 그 모든 것이냐? 했더니 삽비라가 예, 그렇습니다 하는 순간 그도 혼이 떠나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내가 성령님을 속이는 그 순간 이미 우리는 죽은 것이에요. 살아있다고요? 아니요. 100번 10,000번 내가 살아있다 해도 하나님 앞에는 죽은 자라 이 말입니다. 이것을 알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께서 그래서 말이죠, 이 심판의 때를 그 당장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속이면 죽임을 당하겠지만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미루어 두셨어요. 마지막 때, 그 맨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보좌 앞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습니다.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기회를 주셨어요. 내 생명이 끝나기 전까지 내 마음속에 생각이 날 때, 가책이 날 때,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 내가 죄를 범했습니다. 내가 주님께 성령님을 속였습니다. 그 마음이 들 때 우리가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 성령님, 제가 부족한 인생이었습니다. 고백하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은 성령 하나님을 살아계신 인격, 살아계신 우리 주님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만질 수 없지만 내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요. 성령님은 내 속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이시다. 그렇게 생각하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내 속에 우리 주님이 지금도 살아계신다. 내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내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항상 인식하면서 항상 성령님, 성령 하나님, 내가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주님 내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주님이 내게 뭘 원하십니까? 주님이 이것을 기뻐하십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서 주님께 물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내가 정말 주님 앞에서 참 주님의 양인지 아니면 내가 양의 가죽을 쓴 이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 자신을 다시 한번 언제나 물으면서 성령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죠.
우리를 인쳐주시는 분, 우리에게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고 도장을 찍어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그지요? 그 성령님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1절 말씀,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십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 신앙생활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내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바로 뭐냐? 그것은 성령을 훼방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내가 항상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은 하나님이 다 용서받을 수 있다 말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성령께서 나에게 감동해 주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감동을 내가 깨닫지 못하고 거역하는 인생이 되면 용서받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요, 예수님은 이 땅에 자기를 싫어하고 배척하고 무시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사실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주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은요, 성령님 마음속에 있는 간절한 소원과 성령님의 본성은 뭐냐 하면 성령님을 사랑하는 사람, 성령님을 사모하는 사람, 성령님을 고대하는 사람, 정말로 성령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에게 가까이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91편 14절 말씀인데요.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저에게 응답하리라. 저희 환난 때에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날 위해 생명 주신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곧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성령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의 이름을 알고 성령님 앞에 간구하는 그 사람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내가 건지리라, 그 사람을 내가 높여주리라, 그 사람의 간구를 내가 응답하리라. 그 사람이 환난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겠다고 주님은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